오늘 말씀의 제목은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우리 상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셔야 되는데 여의치 않아서 일단 그렇게 일정이 그렇게 됐고요. 다음에 한번 모시고 귀한 말씀 듣는 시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 앞에서 설교하려니까 참 떨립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99세 되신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제 아내는 아마 알 텐데요. 그때 99세셨으니까 지금은 살아계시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한 107, 8세 정도 아마 되셨을 것 같습니다. 꽤 오래전 일이니까. 그래서 건강히 이렇게 교회를 잘 나오셨는데요. 이렇게 예전에 성당을 다니셨다가 이제 그 교회를 나오셨는데 그분이 여기가 성당인지 교회인지 잘 이렇게 구분을 못하고 아마 다니셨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앞자리에 앉으셔갖고 찬양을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그때도 이제 제가 기타 메고 이렇게 찬양 인도를 했었거든요. 그러나 막 덩실덩실 이렇게 춤을 추시고 99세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참 그렇게 건강하셨던 그런 할머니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배 마치고 나면은 그 할머니가 꼭 이렇게 저보고 애기 아빠라고 그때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애기 아빠는 참 이렇게 목소리가 탁 트이고 너무 커서 나중에 크게 될 인물이라고. 그래서 언제 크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크게 될 인물이라고 그렇게 이뻐해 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 아내도 그 할머니께서 그렇게 예뻐해 주시고 그랬던, 그래서 그 할머니가 굉장히 건강하셨는데 제가 그때도 허리가 좀 굉장히 아프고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부여잡고 막 그러고 다녔어요. 그래서 오히려 제 99세 된 할머니께서 저 허리를 걱정해 주셨던 그런 우스운 상황이 그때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제일 이렇게 소원하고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아마도 이렇게 물질과 축복, 우리 자녀들의 성공 이런 거를 우리가 바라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하루 24시간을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의식을 하든지 안 하든지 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바로 이 건강의 문제하고 우리가 늘 씨름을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아마 공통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도요, 좋은 걸로 이렇게 가려서 막 먹으려고 하고요. 항상 이렇게 채식으로 이렇게 먹으려고 하고요. 고기를 좀 피하고 이러면서 항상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이렇게 세미나 장소 같은데 건강 세미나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그런 데는 잘 모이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에 잘 모여야 되는데 건강 세미나니까 잘 모입니다. 이렇듯 사람들은요, 99세까지는 아니더라도 건강에 제일 관심이 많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재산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요, 명예를 잃는 것은 많이 잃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강을 잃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누구나 다 아는 뻔한 말 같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점점 더 이 말이 더 깊게 와닿는다는 것입니다. 그 건강을 잃어버리면 내가 가진 것이 다 필요가 없게 되죠. 예. 또 죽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부자가 이렇게 성경에 보면요, 재물을 다 쌓아놓고요, 야, 나는 이제 걱정이 없다 이러고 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그 부자를 데려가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데려가시면 그냥 끝인 것처럼 인생에 그 죽음이 찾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모두 다 부질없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용이 없다는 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뼈저리게 느낀다는 그러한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건강을 잃거나 죽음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슬프고 그 다음에 절망스러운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에 이 건강을 잃은 사람하고 또 죽음을 잃은 사람, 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사랑하던 딸이 방금 죽었는데 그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12년간 혈루병이라는 정말 고통스러운 병으로 고통을 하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서 이제 예수님 앞에 나온 그러한 한 여인입니다. 이 둘의 공통점이 뭡니까? 지금요, 이 아버지도 그렇고 이 여인도 그렇고요, 가장 절망적인 상태라는 거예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딸도 죽음으로 잃어버렸죠. 병으로 건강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 둘은 지금 다른 것이 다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직 내가 고통하는 한 가지, 그 한 가지에 내가 오로지 이렇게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요, 내 모든 희망을요, 누구한테요? 예수님한테 걸고 지금 나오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늘 등장하는 이 두 사람에게 우리가 가장 먼저 좀 가볍게 짚고 넘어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의 절망이 이렇게 찾아왔을 때 누구를 찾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절망이 찾아왔을 때 누구를 찾습니까? 네, 물론 이전에 절망의 절벽에 많이들 서 계셨겠죠? 그랬을 때 하나님을 우리가 다 찾았던 인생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적어도 오늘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을 찾았고 앞으로도 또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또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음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의 성도들이여, 어려울 때 주님을 찾지 못하는, 본문에 나오는 딸이 죽은 게 아니라 잔다 했을 때 믿음 없이 그 예수님을 이렇게 비웃는 오늘 무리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군중 같은 사람들이 또 훨씬 많은 게 또 우리의 현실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인생의 신음하고 고통이 찾아왔을 때 다른 데 가지 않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세상 누구 의지하지 않고 사람 찾지 않고 그 다음에 뭐 돈에 더 이상 기대지 않고 바로 누구요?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찾고 또 만나서요, 문제 다 해결함을 받는 장면이 오늘 나옵니다. 이렇듯 살면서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찾느냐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두 사람이요, 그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먼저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이 예수님을 옷깃을 만져서 병이 떠나가는 그러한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병이요 떠나가 버렸어요. 당시에 예수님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적을 이렇게 베푸시고 다니시니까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이 앞장에서. 그러니까 어땠겠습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막 난리가 났겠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가시는 곳마다 막 군중들이요, 뭐 우리 오병이어 사건 알죠? 뭐 10,000명, 20,000명씩 막 이렇게 막 군중들이 몰려다닙니다. 우리나라에 현재 뭐 제일 잘 나가는 톱스타가 누가 있을까요? 여배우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김태희를 좋아합니다. 김태희보다 이쁜 여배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 아이돌 스타 중에서는 엑소라고 하는 이러한 가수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연예인들이 뜨면은요, 막 그냥 난리가 납니다. 그죠? 옛날부터 그랬죠? 여기서 조용필 쫓아다니는 엄니 오빠들 계십니까? <laughs> 꽤 오래된 얘기지만 엑소라고 아이들이 죽고 못 사는 그러한 아이돌 그룹이 또 있습니다. 야구장에 가면은요, 그 야구 스타들이 있으면은 그 야구 스타들 한번 이렇게 만져보려고 막 이렇게 아우성입니다. 막 옷깃이라도 한번 만져보려고, 막 사인 받으려고 너도 나도 이렇게 아우성입니다. 이러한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가 가는 곳마다 어떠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 스타의 옷깃이라도 어떻게 한번 만져보려고 막 서로 밀치지요, 부딪히지요, 막 아수라장이 되죠. 예. 근데 당시 예수님이 이러한 상황입니다. 슈퍼스타였습니다. 군중들이 예수님 때문에 막 열광을 합니다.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얼굴이라도 한번 더 보려고 그러고요. 예수님 옷깃이라도 막 한번 만져보려는 그런 아우성인 상황인데요. 더군다나 이 사람들이 예수님 사인 받으려고 모인 사람들이 아니고요. 그 중에는 실제적으로 자기들한테 많은 문제를 가지고 기적을 베풀 수 있는 예수님 앞에 지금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기적이 혹시라도 나한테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한 심정을 가지고 이 군중들이 지금 막 한번 옷깃이라도 만지려고 아우성이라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따라다녔던 무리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그 옷깃에 이렇게 스친 사람이요, 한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과 부딪히고 막 사람들끼리 부딪히고 막 그런 사람들이 수십 수백 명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주목할 것이요, 오늘 그 수많은 군중들 사람들 중에서 오직 한 사람, 오직 한 사람, 유독 이 혈루병으로 고생하는 여인만 유독 병이 나았다는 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옷깃을 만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오직 한 사람 옷깃만 만졌을 뿐인데 여인이 12년간 고통하고 신음하던 병이 떠나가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예수님의 옷깃을 만진다고 다 병고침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유가 뭡니까? 이유는 예수님께 나올 때 그 개인들이 어떠한 의도로 어떠한 상태로 주님께 나오느냐, 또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주일 예배를 드리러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어떠한 마음 상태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뭐 주일이니까 당연히 나와야지. 뭐 집에서 연속극 보고 있으면 이상하잖아. 뭐 이러니까 나왔습니까? 뭐 제가 당연히 설교를 해야 되니까 빠지지 않고 나왔습니다. 뭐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뭐 갑자기 사춘기가 찾아오지 않는 이상에 당연히 주일 예배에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 아무런 의무도 없는데 매 예배 때마다 왜 그렇게 나오십니까? 물론 주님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싶고 예배 드리고 싶어서 나오지만, 예, 그러니까 나오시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 예배가 매 예배마다 이렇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나오는데 이 여인처럼 그 절박함이 있느냐, 그런 문제라는 것이죠. 이 여인처럼 오늘 특별한 무슨 은혜가 없을까, 이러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오늘은 나에게 무언가 특별한 것을 주시지 않을까, 특별한 걸 주실 거야, 항상 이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처럼. 그러니까 뭐 오늘 주일이니까 당연히 나가야지, 이러한 것들은 저 예수님 주변에 있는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군중이랑 하나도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점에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 우리 교회를 시작하는 단계 아닙니까? 아직도 오늘 네 번째 예배를 드리는데 이 점에서 너무나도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목요일에도요, 뭐 엊그제 목요일에도 눈물 줄줄 흘리면서 저부터 해서 막 아주 우리 감격적으로 예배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주일에도 지금 우리 예배가요, 참 은혜가 넘치는 그 어느 교회 예배 못지않게 눈물이 있고 위로가 있고 참으로 감격스럽게 병이 떠나가는 듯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얼마나 제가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개척하기 전부터 꿈꾸던 예배를 제가 지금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면은요, 찬양을 한 줄 해도 눈물이 줄줄 흐르고요. 말씀을 들어도 다 나에게 하는 말씀처럼 들리고요. 특히 절대 졸리지도 않고 <laughs> 예배의 회복과 감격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의도적으로 나온 사람들한테 이제부터가 중요한 얘기인데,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으로 그 의도적으로 나온 사람들한테 다가가느냐, 그러한 말입니다. 오늘 이 두 사람에게 예수님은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분으로 다가가신다는 것입니다. 회당장 먼저 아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실제로 죽었어요. 근데 이미 상황은 이렇게 죽었으니까 종료가 되었습니다. 종료가 되었는데 이 혈루병 여인은 또 많은 괴로움과 함께 그 절망적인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두 사람이 물러설 곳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이렇게 있는데 이 여인에 대해서 같이 본문을 적고 있는 마가복음에서 또 나오는데 이 여인을 뭐라고 하는가 보니까 마가복음 5장 25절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많은 의사를 찾아가느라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고 돈을 다 썼다는 거예요. 병 고치는데 아무 효염이 없고 이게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도리어 더 병이 어떻게 했어요? 중하여졌던 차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요 가진 것 다 날리고 병은 더 심해지고 뭐 나아진 것 없이 인생의 벼랑에 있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어떠한 조치를 해주신가 보니까 먼저 예수님께서 인간적인 격려를 해주셨다는데 우리가 초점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앞에 이제 구약에 가면은요, 레위기에 보면은 그 유출병 있잖아요. 여자들이 걸리면 뭐 그 권사님들은 어떤 병인지 아시죠? 이 레위기에서 아주 그 더러운 병으로 그때 당시에 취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출병에 걸리면은요, 일단 그 여인들이 본인이 일단 굉장히 수치심을 굉장히 느껴요. 그리고 격리를 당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큰 상처를, 마음의 상처를 본인이 받는다는 거죠. 이 병도 병이지만 병보다도 마음의 상처를 이제 먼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오는 게 먼저 몸의 고통보다 찾아오는 절망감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출병이죠. 그러니까 이 바라보는 다른 사람의 시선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막 재수 없는 여인이다 이렇게 취급을 당하고요. 매우 큰 수치심을 갖는 게 아주 당연한 그러한 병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격리되어서 생활을 하죠. 그래서 이 여인이 병 때문에 병보다도 열등감과 수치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께 한번 나가서 내가 병을 고쳐봐야지. 그래서 낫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오늘 옷깃을 이렇게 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갑자기요, 탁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누가 내 옷에 손댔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좀 리얼하게 한다고 했는데 대사를 좀 바꿔봤습니다. 누가 내 옷깃에 손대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제자들이요, 그때 이렇게 같이 가다가 약간 이제 어리둥절해졌어요. 아니, 이렇게 지금 사람이 많은데 지금 막 너도 나도 스치는데 누가 만졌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이런 제자들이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누가 만졌는지 알아야 대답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제자들은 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누가 만지면 좀 어때? 뭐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뭐 만질 수도 있지. 오늘 예수님 좀 까칠하게 나오시네? 뭐 이럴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여인을 보시자 여인이 어떻게 됩니까? 여인이 이제 막 이렇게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요, 12년 동안 온갖 멸시를 받고 조롱을 받고 격리당하고 그리고 그 수치심 때문에 늘 피해 다니며 살아왔는데 누가 아는 체를 안 하는 여인이었어요. 얼마나 그 12년의 세월을 항상 마음 졸이고 누구 만날까 남 눈치 보고 항상 사람들의 시선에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조마조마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옷깃을 딱 만졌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알아보셨는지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콕 집어갖고 누가 만졌냐? 너가 만졌냐? 이렇게 1대1로 물어보시는 그 장면이에요. 순간 어떻게 됐어요? 가슴이 철렁 이렇게 내려앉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그 지난 12년간 당했던 온갖 멸시와 그 천대의 조롱이 순간적으로 이 여인이 막 떠오르면서 이 여인에게 드는 마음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예수님도 나를 더럽다고 취급하시면 어떡하지? 예수님도 나를 멸시하고 조롱하고 그러면 어떡하지? 예수님께서 유대 관습에 따라서 왜 너 더러운 손으로 너 더러운 죄인이 왜 감히 내 옷을 만져? 이렇게 따져 물으시면 어쩌나 하면서 지금 여인이 굉장히 떨고 있었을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여인을 보시며 아까 읽은 22절에 따뜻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제가 이번 주에요, 많이 힘들고 이렇게 마음이 물같이 되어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요, 이 여인의 심정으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계속 제 말씀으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딸아 안심하라. 그 따뜻한 예수님의 마음이 제 마음에 이렇게 딱 전해주는 순간에 눈이 아주 그냥 뜨거워졌습니다. 아들아 안심하라. 아들아 안심하라. 제가 이럴진데 이 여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이 여인은요, 아마 병이고 뭐고 병 안 고쳐줘도 계속 그 병 안고 살아도요, 아마 아무 상관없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병 고쳐보려고 그 사람들 틈에 조롱과 멸시를 무릅쓰고 강하게 마음먹고 나왔지만 병 고침보다도 생각지 못한 더 큰 주님의 그 격려와 사랑을 얻게 되었어요. 병 때문에 생긴 그 괴로움에서 싹 사라졌을 거예요. 병보다도 더 괴로웠던 마음의 상처가 한순간 눈 녹듯이 아마 사라졌을 것입니다. 12년 동안 그 누구에게 이러한 따뜻한 격려를 이 여인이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고요. 12년 동안 이런 따뜻한 목소리로 자기를 위로해준 사람이 한 번도 없었고요. 12년 동안 언제 한번 인간적인 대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병보다도 더 큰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는 여인에게 예수님이 그 여인의 정작 가장 아픈 부분을 먼저 아시고 그 마음의 상처를 먼저 치유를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장면을 영화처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병 안 고쳐도요, 이 여인은 한없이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병 안 고쳐도요, 이 여인은 이제 더 이상 여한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그 몸에 있는 표면적인 문제보다 우리 속에 있는 그 병보다 더 큰 게, 지금 더 큰 아픔이 무엇인지를 먼저 아시고 그것부터 치유해 주시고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시는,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는 우리 따뜻한 주님임을 믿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따뜻한 주님의 격려하심을 체험하시는 감격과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한편 그 야이로의 딸도 우리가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한 것처럼 같은 긍휼을 베푸시는 것을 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반절에 나오는데요. 역시 이 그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듯이요, 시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체도 이렇게 만지면 안 되게끔 레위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매우 부정하고 굉장히 금하는 일로 하고 있는데 예수님도 물론 알고 계셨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죽은 딸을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요 직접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죽은 아이를 만지십니다. 만지시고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죽은 아이를요 살려내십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요, 이제까지 많이 들었던 우리 설교는 달리다굼이에요. 딸이 일어났다, 달리다굼. 그런데요, 저는 다른 데 집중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예수님의 그 마음이십니다. 죽은 시체, 죽은 딸을요 먼저 만지시고요, 그 다음에 일으켜 주시고요, 어루만져 주시고 안아주시고 그 다음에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님께서 신적인 권능으로요 멀리서 일어나 하고 이렇게 말씀으로 왜 못 고치게 했습니까? 그런데 직접 우리 찾아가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에도 언제나 찾아가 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직접 일으켜 주시고 여기서도 주님께서 인간적인 격려와 사랑을 먼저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이렇게 오늘 두 사람에 대해서 살펴봤죠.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을 귀찮아하실 수도 있는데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따뜻함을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에게도 주님의 따뜻한 모습을 너희도 소유했으면 좋겠다, 그거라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몸소 이렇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렇게 따지길 좋아하고 교회에서 일 잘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주님이 찾으시는 게 아니고요, 주님처럼 마음 따뜻한 사람을 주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찬양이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겨울에 오신다면 온 세상 차가울 때 마음 따뜻한 사람 찾겠네 추위를 녹이도록.
오늘 좀 찬양이 되네요. <laughs> 온 세상은 겨울처럼 이렇게 차갑습니다. 저주가 가득하고 여기저기서 말을 쏟아내고요. 악이 가득하고 우리 주님은 그런데 그런 세상에서 누구를 찾으신다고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주님 닮아서 따뜻한 교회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부산에서 교역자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돌이켜보면은요, 어떻게 보면 그 교회는 너무 오래되고 60년 돼갖고 부흥도 멈춰버렸어요. 그리고 뭐 그냥 활기도 없고 노인분들 많고 그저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요, 참 좋았던 점이 그렇게 그 교회가 마음이 따뜻할 수가 없었어요. 권사님들이 저를 얼마나 예뻐해 주셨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모르시죠? <laughs> 굉장히 예쁨을 받고 이렇게 다녔고요. 아침에 일어나면요, 그 서집사님이란 분이 이렇게 사골 이렇게 고아서 병에 담아갖고 김치하고 이렇게 담아갖고 냉장고에 몰래 넣고 이렇게 도망을 가세요. 저 먹으라고. 메모지에 포스트잇에 써놓고 전도사님 꼭 챙겨 드세요 하고 이렇게 가시고요. 어떤 분들은 제 빨래 제 방 몰래 들어와갖고 빨래 다 훔쳐다가 다 빨아서 대림질해갖고 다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놓고 가셨어요. 그 제 빤스 좀 안 빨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제 팬티까지 다 가져갖고 막 빨아갖고 몰래 이렇게 얼마나 예쁘게 개어놓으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말했을까요? 우리 전도사 분홍색 팬티 입는다 막 호호 막 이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제 팬티 좀 안 빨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그 교회에서 이런 사랑을 받았던 그런 기억밖에 그 교회를 생각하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하면은요, 참 마음이 따뜻했던 교회, 참 좋았던 교회, 성도들도 주님을 닮아서 참 마음이 따뜻했던 우리 성도들, 이런 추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요, 시작하는 단계에서 부족한 건 많아도요, 항상 서로 챙겨주고 눈물이 있고요, 인정이 살아있고, 그래서 겨울 같은 이 시대에 요즘 보기 드문 참 따뜻한 사람들이 그러한 모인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제가 간절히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제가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진정 교회가 이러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요, 이 말씀만 하고 마치겠는데요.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 이제 신대원 다닐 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우리 아이들과 주말이 되어야 이제 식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일날 모든 교회 일정을 마치고 주일날 이제 저녁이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아빠를 기다리다가 제가 저녁이면 이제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과 아내를 제가 이렇게 앉혀놓고 식사 기도를 뭐 지금 약간 빠져서 좀 길게 안 하는데 그때는 길게 했던 것 같아요. 길게 합니다. 그럼 제가 교육적이고도 그때가 메시지를 아빠로서 전달하기가 가장 좋기 때문에 그러면서 꼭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먼저 온 가족이 식탁에 앉아서 같이 식사할 수 있게 기회 주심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가족이 이렇게 건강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리고, 먼저 감사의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꼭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가 아이들 들으라고, 우리 사랑하는 엄마, 지금처럼 마음이 따뜻하고 온유하고 그러한 엄마로 늘 우리를 지켜주는 엄마가 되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우리 엄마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심어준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큰 아이부터 우리 둘째, 셋째 아이한테도 같은 기도를 제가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뭐 기능적인 인간 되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똑똑하고 냉철한 인간이 되기보다는 마음이 따뜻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온유한 자로 이 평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식탁 기도를 꼭 빼놓지 않고 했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추구해야 되는 삶의 모습도 이러한 식탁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자녀들한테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이들이요, 나중에 커서 차갑고 이기적이고 냉철한 인간이 되겠습니까? 항상 아이들을 향한 제 마음의 기도가 이러한 차가운 겨울 같은 세상에서 주님이 찾으시는 추위를 녹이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원래 이 여인의 치유와 그 다음에 죽은 딸을 살린 그러한 그 기적적인 내용까지 다뤄야 하지만 그러면 너무 시간이 길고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다음에 하고요. 주님의 그 여인에게 하신 그 또 죽은 딸에게 그 격려하신 그 사랑만, 주님의 그 사랑만 우리가 오늘 가슴에 꼭 안고 가도, 그렇게 집에를 돌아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밤에 이러한 주님의 격려하심과 사랑의 터치가 따뜻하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양을 하겠는데요. 주보 뒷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의 그 따뜻한 마음을 우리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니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주님의 따뜻한 마음이 있는 곳에.